오늘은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환난 속에 다윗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람은 위기에 처하면 두 가지를 잃기 쉽습니다. 하나는 평정심이고 또 하나는 경계심입니다. <clears throat> 어떤 마을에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이 노인은 평생 농사를 지으며 조용하게 살아간 분이었는데 그가 늘 강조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입은 두 개의 문으로 막혀 있다. 입술이라는 문, 그리고 이라는 문. 그 두 문을 다 열기 전에 꼭 생각하고 말해라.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는지 묻자 그는 오래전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젊었을 때 그는 친구 한 명을 오해했습니다. 어떤 사람이 와서 네 친구가 너 뒤에서 나쁜 말을 하고 다닌다더라 라는 말이었습니다. 그 말에 화가 난 노인은 확인도 하지 않은 채 친구에게 달려가 거칠게 따졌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말은 거짓이었습니다. 친구는 평생 의리가 있었던 사람이고 오히려 그를 칭찬하고 다녔던 사람이었습니다. 노인은 그날 자신이 내뱉은 말 때문에 가장 소중한 친구를 잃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 사건을 생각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내 입의 문을 잠시만 닫았더라면 내 삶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었을 것이다. 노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큰 교훈을 줍니다. 말 한마디가 인생을 무너뜨릴 수도 있고 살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시편 141편은 다윗이 위기와 압박 속에서 드린 기도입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이 명확하게 어떤 상황인지 기록하고 있지 않지만 시 전체의 분위기와 내용으로 보아 학자들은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엔게디 동굴에서 사울을 죽일 기회가 있었으나 하나님의 손에 맡기며 옷자락만 자르고 살려준 것을 배경으로 하여 이를 회상하며 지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질투로 인해 목숨을 잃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그는 십광야, 엔게디굴, 사막과 산지를 떠돌며 도망다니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 과정에서 사울 편에 서 있는 자들이 악한 말로 음모를 꾸미고 다윗을 모함하며 죽이려 했습니다. 눈앞의 현실은 너무도 억울하고 목숨까지 위태롭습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다윗의 입에선 무슨 말이 나와야 할까요? 그리고 또 어떤 기도가 나와야 합니까? 하나님, 저 악한 사울을 없애주십시오. 저들을 심판해 주십시오. 저들을 물리쳐 주십시오. 불평과 원망, 원수를 향한 저주의 말을 나오는 것이 자연스러울 것 같은데 다윗의 기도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다윗의 기도가 달랐던 이유는 자신에게 무서운 것은 원수가 아니라 원수 때문에 내 영혼이 흔들리는 것임을 알았기에 아마도 오늘 141편과 같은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윗은 두렵고 외롭고 위기 속에 있었지만 그 모든 감정을 하나님께로 가져갑니다. 시편 141편은 다윗이 환난 중에서 드리는 긴급한 도움을 요청하는 기도이며 동시에 자신의 기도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제물처럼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긴 기도입니다. 환난 가운데 원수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어떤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을까요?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기도 첫 번째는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즉 입을 지켜달라는 기도였습니다. 고대 성읍의 파수꾼은 성문을 지키며 누가 들어오고 나가는지를 통제하는 사람입니다. 다윗은 자신의 처참한 상황을 하나님께 기도하고 가장 먼저 자신의 입을 지켜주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 나쁜 말이 밖으로 나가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그것도 자신이 스스로 입을 잘 통제하여 말을 함부로 하지 않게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은 자기 입을 통제하지 못하니 자기 입에 문지기를 세워서 자기 말을 제어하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러면 다윗은 환난 중에서 이 상황을 해결해 주세요 란 기도가 아닌 왜 자신의 입을 지켜달라고 기도한 것일까요? 다윗은 사람이 가장 통제하기 어려운 것이 말이며 모든 일에 가장 큰 문제거리가 말이라는 것을, 환난 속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것이 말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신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사람들은 불안하면 말이 많아지고 억울하면 원망이 자연스럽게 나오고 분노하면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쉽게 합니다. 그리고 내 상황이 어려운데 기도가 즉시 응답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 원망의 말도 서슴지 않게 나올 수 있기에 다윗은 화가 날 때 함부로 말하지 않을까, 억울함 때문에 죄의 길로 가지 않을까, 위기 속에서 자기 자신을 가장 두려워했기에 내 입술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달라는 기도를 한 것입니다. 우리도 다윗처럼 억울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닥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는 나를 힘들게 하는 이들을 향한 원망의 기도, 상황을 해결해 달라는 기도가 아닌 가장 먼저 내 입을 통하여 죄를 짓지 않도록 기도하는 자들이 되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자신의 마음과 행동을 지켜달라는 기도를 합니다. 즉 죄악과 타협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4절 말씀입니다. 4절에서 중요한 단어는 기울어지다입니다. 이 단어는 갑자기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서서히 방향이 바뀌는 것을 의미합니다. 큰 죄는 갑자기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음이 살짝 흔들리고 말이 흔들리고 태도가 흔들리고 점점 행동이 흔들려 결국 죄의 길로 가게 됩니다. 다윗은 환난 때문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이 죄 쪽으로 기울어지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않게 하소서. 악인들의 진수성찬이란 말은 악인들이 추구하는 유혹, 달콤한 말, 편한 길로 세상적인 안락함과 화려한 의식주 생활을 묘사한 표현으로 저들이 나를 괴롭힌다고 해서 나도 그들과 같이 악을 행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생활이 편하고 어려움이 없다면 악인들이 하는 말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배가 부르면 다른 음식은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말 배가 고프면 어떻게 됩니까? 평소에는 쳐다보지도 않고 손이 가지 않았던 음식도 일단 보이면 집어서 먹게 됩니다. 당시 다윗은 사울을 피해서 동굴에서 지냈습니다. 잠자리가 편했겠습니까? 먹을 것을 제대로 구해서 먹었겠습니까? 사울에게 잡힐까봐 떠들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악인들의 진수성찬에 넘어갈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내 처지가 정말 궁하면 양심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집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다윗의 사람들 중 하나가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얼마든지 죽여도 되는 상황이라고 권면했습니다. 사실 그 상황에서 다윗은 사울을 죽여도 되는 합리적인 이유가 너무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사울의 옷자락만 베었을 뿐 사울을 해치지 않았습니다. 작은 유혹, 작은 미움, 작은 원망과 불신들이 우리의 마음을 기울어뜨립니다. 그래서 다윗처럼 우리도 우리의 마음이 악으로 기울어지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책망을 받아줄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우리는 보통 누군가에게 칭찬을 들으면 기분이 좋습니다. 그러나 책망, 즉 누군가가 나의 잘못을 지적하고 나를 바로잡아주는 말에는 마음이 불편해집니다.
특히 환난 중일 때는 남의 충고를 더 듣기 싫어집니다. 왜냐하면 환난 중일 때 사람이 가장 민감하고 가장 분노하고 가장 방어적인 순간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때 누군가 말하면 내 상황을 모르는 주제에 지금 내가 얼마나 힘든데 나한테 훈계할 상황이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 전혀 다른 고백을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이 나를 치는 것조차 은혜입니다. 여기서 친다는 말은 공격이 아니라 교훈하고 경고한다는 의미입니다. 다윗은 지금 환난과 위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럴 때 보통 사람은 자기를 괴롭히는 사람의 말은 듣고 싶지 않고 자기 편을 들어주는 사람의 말만 듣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 내게 올바른 말을 해줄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그들의 책망을 내가 기쁨으로 받게 해주십시오. 왜 이런 기도를 했을까요? 그는 환난 속에서도 자신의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기를 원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의인의 말, 진실한 경고와 조언을 들을 귀를 달라고 기도했습니다. 다윗처럼 책망조차 은혜로 여기는 마음을 가진 사람은 환난 속에서도 넘어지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때로 사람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누군가가 조심스럽게 건네는 조언, 나를 위해 기도해 주며 해주는 권면, 또 때로는 듣기 아픈 충고가 우리의 영혼을 지킬 수 있습니다. 책망을 은혜로 여기는 사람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지혜를 더하시고 그 길을 바르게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다윗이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어려움에 처하게 되면 사람들은 상황을 보고 사람을 보고 문제를 보고 때로는 자기 감정에 치우쳐 흔들리게 됩니다. 그러나 오늘 다윗은 위기 속에서 원수를 보지 않았습니다. 상황을 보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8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이 말은 단순히 하나님을 본다는 말이 아닙니다. 시편에 눈을 향한다는 표현은 의지의 방향, 신뢰의 선택, 궁극적 도움의 근원을 의미합니다. 즉 다윗은 하나님, 나는 지금 모든 시선을 당신께 두겠습니다. 사람도 아니고 상황도 아니고 나 자신도 아니라 오직 주님만 바라보겠다는 의지가 담긴 기도입니다. 다윗의 마지막 기도는 단순합니다. 나는 하나님만 바라보겠습니다. 저를 지켜주십시오. 저를 버리지 말아주십시오.
우리 인생에도 많은 유혹과 걱정과 억울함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되면 환경이 우리를 흔들 수 없게 됩니다. 오늘 우리의 눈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고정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다윗의 고백처럼 주님, 내 눈이 주께 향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환난 자체보다 더 중요한 것은 환난 속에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느냐입니다. 문제가 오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고난은 믿음 있는 사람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환난이 우리 영혼을 어떻게 만드느냐입니다. 환난은 우리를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게 할 수도 있고 죄로 더 가까이 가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 길에서 다윗은 자기 자신을 지키는 기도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환난 가운데서도 내 신앙을 지키고 내 영혼을 지킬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사람이 되길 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문제를 해결해 달라는 기도에 집중합니다. 저 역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 사람을 변화시켜 주세요. 지금 제가 겪고 있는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하지만 다윗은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내 입을 지켜주세요. 상황 때문에 신앙이 흔들리지 않고 입술로 범죄하지 않도록 내 마음을 지켜주세요. 악인들에게 기울어지지 않도록 내 행동을 지켜주세요. 환경이 아니라 말씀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게 해주세요. 문제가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게 해주시옵소서. 이것이 다윗의 기도입니다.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께 나아가 부르짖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하는 것보다 어떤 내용으로 기도해야 하는 것인가, 그것이 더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각자 크고 작은 환난 속에서 살아갑니다. 관계의 어려움, 직장의 압박, 건강의 문제, 가정의 문제, 마음의 무거움. 그때 우리는 무엇을 기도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 이 환난 속에서도 제가 무너지지 않게 해주세요. 내 입술로 죄를 짓지 않도록, 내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내 행동이 죄로 기울지 않게, 내 시선이 하나님께 고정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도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 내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원망의 말을 하지 않고 죄를 짓지 않도록 내 입술을 지켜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며 충고와 권면의 말을 겸손히 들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